알리익스프레스 지금 가장 핫한 주방 핫꿀템 3. 이 제품은 정말로 훌륭해요. 고품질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좋고 세척도 간편해요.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핸들은 사용하기 편안하고 손에 착 감기죠. 수박부터 참외, 용과 같은 다양한 과일을 쉽게 잘라낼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. 제품 크기도 적당해서 보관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어요. 또한 컬러가 랜덤이라 선택의 즐거움까지 더해져요. 집에서 과일을 손쉽게 준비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. 이 제품은 환경을 생각하는 현대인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식품 등급 재료로 만들어져 환경에도 친숙하고 식품 저장에도 안전합니다. 두꺼운 지퍼백으로 재사용이 용이하고 세척 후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요. 고객들은 이 제품을 통해 음식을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었다고 만족스러운 리뷰를 남겼어요. 냉동실에서 사용하기에도 안성맞춤이에요. 튼튼한 소재와 완벽한 밀봉 기능으로 쓰임새가 다양하답니다. 이 제품으로 환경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세요. 이 제품에 대한 다양한 리뷰를 종합해보면 안전한 배송과 품질 좋은 제품에 대한 긍정적 의견이 많이 보입니다. 포장 상태에는 조금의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내부 제품은 훼손되지 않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. 진공 밀폐 용기의 기능성과 사용 편의성에 대한 호평도 많아 식자재 보관에 우수한 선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전체적으로 빠른 배송과 품질 좋은 제품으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신선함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